지난주 우리는 아브라함의 애굽 실패기를 통해 믿음의 여정에서 마주하는 예상치 못한 시련과 그릇된 선택에 대해 깊이 묵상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모든 것을 뒤로하고 믿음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섰던 아브라함. 하지만 약속의 땅에 닥친 그 심한 기근 앞에서 그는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애굽을 향했습니다. 그 결과 아브라함은 아내 사래를 누이라 속이는 비겁한 거짓말을 했고, 이로 인해 아내를 빼앗길 뻔했으며 바로 왕과 그의 집에 재앙이 임하는 그런 상황까지 초래했습니다. 그는 세상으로부터 책망을 듣는 수치를 당했고 믿음의 밑바닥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불순종과 불신앙에도 불구하고 신실하게 개입하셔서 그와 사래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이는 아브라함이 잘나서가 아니라 그에게 주신 그 약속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는 약속, 그 후손을 통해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원대하신 계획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믿음의 사람도 넘어질 수 있지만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며 우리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신실하게 당신의 약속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동시에 우리의 불순종이 우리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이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애굽에서의 실패를 경험한 아브라함은 과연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었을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창세기 13장의 말씀은 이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자 멀리 내다보는 믿음이라는 새로운 시각을 우리에게 제시해 줍니다. 실패와 좌절의 경험을 넘어 우리의 시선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그리고 그 시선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을지 함께 말씀을 상고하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애굽에서의 그 뼈아픈 실패를 경험한 아브라함은 과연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는 바로 왕에게 꾸지람을 듣고 아내와 모든 소유를 가지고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나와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그리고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이 구절에서 주목할 것은 아브라함이 베델로 돌아왔다는 사실입니다. 베델은 아브라함이 처음 가나안 땅에 도착하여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던 곳입니다. 이곳은 그에게 있어 첫사랑의 장소이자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시작되었던 영적인 고향이었던 것입니다. 애굽에서의 실수가 너무나도 부끄러웠을 아브라함은 모든 인간적인 수치심과 고통을 뒤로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영적인 본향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애굽과 같은 실패의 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리의 생각과 편의를 앞세워 선택했던 순간들, 그 결과로 찾아온 그 혼란과 좌절의 경험들 말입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아브라함처럼 영적인 베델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첫사랑을 기억하고 그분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오는 것입니다. 베델은 단순한 지명이 아니라 우리의 죄악된 실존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에 감사하며 미래를 향한 헌신과 새로운 결의를 다짐하는 영적인 회복의 제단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그 제단에 임재해 계시면서 범죄하고 좌절한 영혼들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이 베델로 돌아와 신앙의 단을 수축하려 할 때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와 동행하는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었으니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음이라. 그들의 소유가 많음으로 동거할 수 없었으니라고 그 문제에 대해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바로 왕에게 받은 선물로 인해 아브라함과 롯의 소유는 엄청나게 늘어났습니다. 물질적인 풍요는 종종 인간 관계의 갈등을 심화시키곤 합니다. 결국 아브라함의 목자와 롯의 목자 사이에 다툼이 벌어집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그는 애굽에서의 실패를 통해 많은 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물질적 풍요가 모든 것을 해결해 주지 않으며 오히려 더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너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아브라함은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삼촌으로서, 연장자로서, 그리고 먼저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롯보다 더 좋은 땅을 선택할 수 있는 기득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오히려 평화를 선택했습니다. 그는 한 골육이라는 공동체의 의식을 강조하며 자신을 희생하고 롯의 유익을 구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불화를 방지하는 믿음의 지혜로운 태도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전 애굽에서의 실패를 통해 인간적인 꾀나 계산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이웃과의 평화가 우선되어야 함을 배운 것입니다. 이제 롯의 선택의 순간이 옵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롯은 눈을 들어서 바라봅니다. 그가 본 것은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 같아서 물이 넉넉한 요단 지역이었습니다. 성서학자들은 롯의 시선에 대해 단지 현상적인 행복과 풍요에 눈이 멀어 죄악의 도성 소돔 근방을 선택하였다라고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롯의 선택은 눈에 보이는 현실의 번영과 물질적인 이득에만 초점을 맞추었던 것입니다. 그는 기름진 목초지를 선택했지만 그 땅이 소돔과 고모라처럼 죄악으로 가득한 곳이라는 영적인 위험은 보지 못했습니다. 그의 시선은 멀리 내다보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반면 아브라함은 롯의 기득권을 양보함으로써 불확실한 미래와 쓸쓸함만이 남아있는 척박한 광야에 남겨졌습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 아브라함은 손해를 본 것처럼 보였습니다.
보입니다. 그렇죠? 그는 눈앞의 이익을 그런데 포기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롯과 달리 약속의 땅에 대한 믿음과 풍요의 근원이 오직 하나님임을 확인하고 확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눈에 보이는 기근이나 풍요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애굽에서의 실패는 그에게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의 시선을 갖게 해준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날 롯과 아브라함과 같은 선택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그 많은 순간들 속에서 우리는 롯처럼 눈앞의 이익과 화려함에 현혹되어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혹은 아브라함처럼 눈에 보이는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멀리 내다보는 믿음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풍요만을 쫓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섭리와 영원한 가치를 볼 수 있는 영적인 안목인 것입니다. 롯이 떠나간 후 아브라함은 홀로 남겨졌습니다. 인간적인 고독과 상실감이 밀려오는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이 말씀은 롯이 눈을 들어 육신의 눈으로 요단 온 들을 바라보았던 것과 극명하게 대조가 됩니다. 이 말씀은 롯처럼 탐욕의 눈이 아닌 믿음과 소망의 눈으로 약속의 땅을 바라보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육신의 눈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것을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 명령은 단순히 시야를 넓히라는 지시가 아니라 영적인 통찰력과 비전을 가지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동서남북을 바라보라고 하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구체적인 두 가지의 약속을 주십니다. 첫째, 땅에 대한 약속으로서 말씀하시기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고 하십니다. 이 약속은 단순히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지상의 가나안 땅뿐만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천상의 땅, 곧 천국까지 포함하는 그런 의미를 지닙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영원한 유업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둘째의 약속은 자손에 대한 것으로 내가 네 자손으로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땅의 티끌, 하늘의 무별, 바닷가의 모래로 이어지는 후손에 대한 약속은 당시 늙고 무자했던 아브라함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꿈과 같은 그런 소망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약속은 역사적으로나 영적으로 모두 성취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번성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를 통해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영적인 자손이 된 모든 성도들을 포함하는 그런 약속입니다. 이 약속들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멀리 내다보는 비전을 심어 주신 것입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은 황량한 광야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시선을 확장하여 보이지 않는 영원한 축복과 셀 수 없는 자손들의 미래를 바라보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는 이웃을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한 자에게 그가 포기한 것보다 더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공평하신 보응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을 받은 아브라함은 어떻게 반응했을 것 같습니까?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행으로 행하여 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그리고 아브라함은 즉시 순종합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더라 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기록된 이에라는 단어는 아브라함의 신속한 순종을 보여줍니다. 그는 망설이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그 땅을 탐방했습니다. 이 탐방은 단순히 땅을 구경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땅을 직접 발로 밟으며 그 약속에 대한 확신을 다지는 믿음의 행위였던 것입니다. 애굽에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던 과거의 자신과는 확연히 달라진 모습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제 자신의 생각이나 눈에 보이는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가 정착한 헤브론 마므레는 이스라엘 신앙의 발상지이자 하나님과 인간의 우정의 장소로 기억될 중요한 성읍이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아브라함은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습니다. 단을 쌓는다는 것은 단순히 예배하는 행위를 넘어 하나님과의 언약을 새롭게 하고 그분의 신실하심에 감사하며 약속의 성취를 믿음으로 선포하는 그런 행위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제 영적인 베델을 넘어 약속의 땅 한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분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하는 삶을 시작한 것입니다. 그의 삶의 터전이 곧 신앙의 본원지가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멀리 내다보는 믿음의 본질을 몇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멀리 내다보는 믿음은 현실 너머의 영원한 가치를 보는 것입니다. 롯이 눈앞에 풍요의 눈이 멀어 소돔의 멸망을 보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는 종종 눈에 보이는 이익에 갇혀 영적인 손실을 간과합니다. 그러나 멀리 내다보는 믿음은 이 땅의 것에 소망을 두는 대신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그 영원한 기업, 곧 천국과 그곳에서 주어질 축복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비록 세상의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눈물을 감수해야 할지라도 항상 곁에 계시며 위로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평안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신앙인만이 가지는 비밀스러운 힘이며 기쁨인 것입니다. 둘째로, 멀리 내다보는 믿음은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애굽에서 자신의 불신과 불순종으로 인해 비참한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신실하게 약속을 지켜주셨습니다. 멀리 내다보는 믿음은 우리의 연약함과 실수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깊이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약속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멀리 내다보는 믿음은 비전과 약속을 붙들고 순종하며 행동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바라보라는 그 명령에 순종하여 그 땅을 향하여 나아갔고 헤브론에 거주하며 단을 쌓았던 것입니다. 멀리 내다보는 믿음은 추상적인 개념에 머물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받고 약속을 붙든다면 우리는 그 말씀에 따라 구체적으로 행동하며 순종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 순종의 발걸음이 바로 약속의 성취를 향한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 되는 것입니다. 넷째로, 멀리 내다보는 믿음은 고난의 실패를 영적인 성장의 기회로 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애굽에서의 실패는 그에게 뼈아픈 경험이었지만 동시에 영적인 성장을 위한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는 그 실패를 통해 자신의 인간적인 한계와 하나님의 전적인 신뢰의 필요성을 깨달았습니다. 멀리 내다보는 믿음은 인생의 어려움과 고난을 단순히 피해야 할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견고하게 빚어가시는 연단의 기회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시대는 롯이 바라보았던 요단 들판처럼 눈에 보이는 풍요와 성공만을 강조합니다. 미디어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더 높은 곳, 더 많은 소유, 더 화려한 삶을 보여주며 유혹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 배웠습니다. 눈앞에 화려함만을 쫓는 삶은 결국 허무함과 비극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붙들고 멀리 내다보는 그런 믿음을 가진 삶은 영원한 축복과 승리로 이끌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말씀하십니다. 너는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우리의 시선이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아직도 애굽의 풍요와 롯이 탐했던 소돔의 화려함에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시선을 영적인 것에 고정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늘, 가나안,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붙들고 이 땅에서 믿음의 발자취를 남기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서 어떤 기근과 어려움이 찾아오더라도 애굽으로 내려가는 대신 베델로 돌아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우리의 눈을 들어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도 아멘이 없네요? 침례교도 아멘이 없어가지고 제가 왜 아멘이 없죠 했더니 I guess so I don't get any amen response, huh? <laughs> As I was preaching this from Baptist church, they were so quiet. <laughs> So I asked them to say amen. <laughs> So I had to do that over here too. My goodness. <laughs> 우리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멀리 내다보는 믿음은 어떤 상황에서도, 특히 요즘 중동의 분쟁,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중국을 포함한 여러 나라와 미국 간의 무역 관세 문제 등으로 인한 경제적 불안함 가운데 또한 제3차 대전 그 불안. Possibility of a, we thought we were going to have a third world war, three, right? A third world war, right? When Israeli attacked Iran and when United States bombed Iran, so many people thought that we were going to have third world war. My goodness. 제3차 대전에 있을 거라고까지 걱정했던 그런 상황이지만 우리를 두려움과 불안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신실함 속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We can have the peace that the world cannot give is because God is with us. Amen. 지금까지 전해드린 말씀은 한 문장으로 말씀을 정리해 드리자면 멀리 내다보는 믿음이란 눈앞의 이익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실패 속에서도 다시 주님께 돌아와 순종의 걸음을 내딛는 믿음입니다. Let me repeat again. It's on the screen, but anyway, let me repeat. 멀리 내다보는 믿음이란 눈앞의 이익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실패 속에서도 다시 주님께 돌아와 순종의 걸음을 내딛는 믿음입니다. 이 멀리 내다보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 가운데 귀하게 쓰임을 받는 비전의 사람들, 또한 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Let us pray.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아브라함이 애굽의 실패를 딛고 다시 베델로 돌아와 하나님의 약속